안녕하세요. 토리마당입니다. 오늘은 장수풍뎅이 유충을 한번 이사시켜 볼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고고! 자, 일단은 잘 보이십니까? 안 보이는군요. 아이고. 일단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거 반지, 이렇게 아무 종이나 괜찮습니다. 신문지나 그런 거 괜찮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바로 이 통인데요. 통통통. 다음 놀이목. 여기에 먹이도 놓을 수 있고 놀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이것도 여기다 놓을게요. 그 다음은 놀이목은 따로 준비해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놀이목에, 잠시만요. 뚜껑 때문에 잘 안 열리네요. 자, 이렇게 놀이목에다가 제가 먹이까지 놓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고요. 흙이 저렇게 돼 있어서. 자, 일단 놀이목까지 준비 완료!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으차! 우와! 발효톱밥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이마트에서 아무데나에서 볼 수 있는 곤충들이 좋아할 수 있는 발효톱밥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유충이는 장수풍뎅이 유충이고요. 여자입니다. 암컷. 자, 준비물 소개까지 끝났으니 이제 라벨을 떼고 발효톱밥을 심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발효톱밥을 넣어볼까요? 자, 일단 발효톱밥을 이렇게 든 다음에 손이 없기 때문에 다리로 잡아서, 아이고, 잠시만요. 잠깐 바닥에 있을게요. 아, 여기 와서 해야겠다. 잠시 여기서 여기 있죠? 여기 뜯는 곳을 쫙 뜯으면, 오, 흙냄새가 대박인데요? 사슴벌레가 좋아하는 이 흙냄새. 아이고! 쓰레기통은 종이 위에 올려놓고요. 오, 발효톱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금 발효톱밥을 이렇게 발효톱밥 나와라! 발효톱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촉촉한데요. 아우, 아이고, 됐다. 자, 그러면 발효톱밥을 뿌려볼까요? 자, 이렇게 잡고, 아이고, 아이고, 머니나. 잡고, 우와! 이야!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여러분? 아이고, 발효톱밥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아이, 됐다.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시 이렇게 꽉 잠가놓고 이 바구니 안에 넣어둡시다. 여기 아무 바구니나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잘 이렇게 유충이 잘 숨을 수 있도록 3칸 정도, 3분의 1 정도 발효톱밥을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자, 3분의 1이 됐나?
아, 너무 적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잠깐 여기 계세요. 으쌰. 조금만 더. 와! 됐다. 3분의 1 정도가 된 것 같지 않네요, 여러분. 엄청 많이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아, 이 정도면 됐으려나? 이제 그만하고 싶다. 오늘 도리 박사로 변신! 효로로! 나는 박사. 헛. 다시 깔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만큼이나 깔았어요. 자, 그럼 다시 깔아보겠습니다. 차. 네. 꼭꼭 잘 눌러줘야 돼요. 너무 꼭 누르면 애벌레들이 못 가니까 살살 털어주면서 이렇게 잘 털어주면서 해주면 3분의 1이 됐습니다. 아주 완벽한 3분의 1인데요. 그러면 다시 자, 이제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아니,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 우리 유충을 꺼내볼까요? 유충 나와라! 자, 일단 발효톱밥을 이 바구니에서 빼내야겠어요. 자, 유충아, 넌 여기 있어. 자, 발효톱밥 나와라! 허여, 발효톱밥 나왔습니다. 발효톱밥은 여기 종이에다가 둘게요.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유충 친구를 꺼내봅시다. 짜자자잔. 일단 아이고, 아우, 다쳤어요.
바로 톱밥. 여기 애벌레 보입니다. 애벌레. 오, 애벌레를 우리가 꺼내는 것입니다. 우와, 꺼냈습니다. 아, 돌 모양이 약간 똥처럼 생겼네요. 봐봐요, 여러분. 약간 좀 토끼똥? 토끼똥처럼 생겼어요. 자, 그럼 투하해보겠습니다. 오, 나왔다, 나왔다. 오, 엄청 큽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고. 아, 왜 이렇게 안 보여? 어딘 유충 친구야? 유충 친구야. 아, 여기 있습니다. 엄청 크죠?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오, 보들보들해. 자고 있었나 봅니다. 자, 그러면 조심조심. 오, 귀여워. 자, 여기다가 놓아줍시다. 자, 어때요? 잘 된 것 같나요, 여러분? 오, 땅 판다, 땅 판다. 땅강아지처럼 땅을 파고 있네요. 아, 땅 안에 들어가려나 보다. 땅 잘 파고 있으렴. 자, 그러면 애벌레가 땅을 파는 모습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구경해 볼까요? 자, 아이고, 됐다. 오, 신기해요. 어떻게 얼굴로 이렇게 하지? 오, 판다, 판다, 판다. 옆으로 파고 있네요. 여기가 아닌가. 다른 쪽도 파보고. 오, 얼굴 들어갔습니다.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여기가 아닌가? 어, 점점 들어가고 있는 사랑이. 제가 이름까지 지어줬습니다. 사랑이. 사랑이 귀엽지 않나요? 엄청 커졌어요. 아니, 엄청 커요. 이렇게나 크다니. 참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오, 사랑이 점점 들어가고 있어요. 멈췄어요. 어, 들어간다. 들어가라, 사랑이. 들어가라, 사랑이. 벽을 만났나요?
벽을 만나면 안 됩니다. 들어갑니다. 꼬리까지 과연 들어간가요? 멈췄어요. 멈췄어요. 여기가 아닌고. 들어간다. 길을 찾았군. 자, 그럼 고고! 사랑이 고고! 오, 꼬리가 거의 안 보이는데요. 오, 다 죽었어요. 사랑아 힘내! 화이팅! 오, 사랑이가 꼬리까지 드디어 넣었습니다. 오! 자, 그러면 이제 사랑이가 다 들어갔는데 사랑이한테는 조금 낮은 것 같네요. 발효톱밥을 더 넣어야겠네요. 그럼 다시 발효톱밥 넣기! Go go! Yes go! 호차! 발효톱밥 들고 부어 부어! 충분히 사랑이가 숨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사랑이가 있기 때문에 살살살 톡톡톡 해주는 게 좋아요. 너무 세게 꾹꾹 눌러붙이면 사랑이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먹이먹이를 일단 바닥에 놓는 게 좋을까요? 아닙니다. 먹이먹이 좀 놓는 게 좋을까요? 일단 하나는 바닥에 놓고 또 하나는 먹이목에 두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냥 바닥에 놓을 거예요. 아직 올라가지 못하니까. 그래요. 그냥 깨끗한 거를, 초록색은 좀 더러우니까 깨끗한 주황 맛으로 결정! 아이고, 내 안경. 자, 일단 이 놀이목은 장수풍뎅이가 됐을 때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놀이목 애벌레가 놀이목을 이용할까요? 근데 이게 애벌레가 어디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잘 놓아야 합니다. 만약에 애벌레가 바로 밑에 있는데 이걸 놓으면 애벌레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사랑이를 찾아야 하는데, 사랑아 어디 갔니? 도대체 어디 간 거니? 사랑이, 사랑아 어디 갔니? 제발 좀 나와보렴. 사랑이 여기 없는 것 같은데요? 과연 놀이목이 어디에 놓아야 할지 걱정이 되네요. 그리고 사랑이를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으차, 발효톱밥에 나와 있는데요. 사용 방법. 유충 사육 시 사육장 바닥에서 10m, 15cm 이상 채워주시는 게 좋다. 원통형이나 네모난 사육통에 먼저 톱밥을 넣으시고 위에 장수풍뎅이 유충을 놓아주시면 스스로 톱밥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건 우리가 잘했네요. 다음, 유충은 종령이 되기까지 많은 톱밥을 먹기 때문에 자주 관찰하여 배설물이 표면에 보이면 약 20일 윗부분을 절반 정도 걷어내고 새 톱밥으로 교환해 주시고, 종령이 되어 번데기방을 만들 시기엔 톱밥량이 부족해선 안됩니다. 유충 사육 시 밀레팩 곤충 젤리를 꾸준히 먹이면 성충 크기를 더 크게 만들 수 있다네요. 그러면 젤리 먹이는 게 좋겠네요. 만약에 장수풍뎅이 크기 크게 만들고 싶은 아이 집중!
젤리는 애벌레가 나와서 먹을 수 있게끔 그냥 먹이목에 두지 말고 바닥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사랑을 찾은 것 같습니다. 여기 꿈틀꿈틀거리는 게 있어요. 자, 보십시오. 잘 보이시나요? 여기 잘 보이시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잠깐 화면을 돌리겠습니다. 하차. 여기입니다. 뭔가 움직이는 느낌이 드시죠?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뭔가 금이 간 상태이므로 바로 여기가 사랑이가 있는 곳이라는 겁니다요. 자, 다시 원래 크기 나와라. 토리박사 다시 원위치! 사랑이도 찾았기 때문에 사랑이가 또 이동하고 있습니다. 꿈틀꿈틀. 자, 잠깐 확대를 시켜. 또 안 움직이네요. 카메라를 싫어? 움직인다. 여기까지 움직였어요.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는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가스가 나왔네요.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꿀렁꿀렁. 움직였어. 또 움직였어요. 또 움직이고. 계속 움직이네요. 어쨌든 신기합니다. 자, 토리박사 얼굴 나왔습니다. 안녕. 자, 오늘은 먹이못과 놀이못을 아직 주진 못했지만 성충이 되면 이 놀이못과 먹이못을 자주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토리박사와 함께한 장수풍뎅이 유충 이사시키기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사랑이가 성충이 아니 번데기가 된 과정에서부터 성충이 되는 과정까지 이어보겠습니다. 다음 편이 있으니 계속 봐주세요. 아, 뒤에 쿠키 영상 있습니다. 아, 이것도 언제 치우니? 아, 또 가스가 나오냐? 이거 어떡해요, 이거. 이거 어떡해. 다 치워. 아!